안녕하세요. 플랜트 김소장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배관 스케줄이 무엇인지 아주 쉽게 말씀드려 볼게요. 배관 스케줄은 무엇이고 그 탄생 배경은 어떻게 되며 마지막으로 어떻게 계산하는지까지도 아주 쉽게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자, 그럼 채널 고정 출발해 보시죠. 배관 스케줄이란 배관 표준 크기별로 배관의 두께를 지칭하는 용어예요. 스케줄표를 보시게 되면 인치 단위인 NPS 호칭과 밀리미터 단위인 D, N 호칭이 같이 표기되어 있죠. 배관 도면에 표기된 Bill of Material 비오엠을 보시면 에스씨에이치라고 표기된 것들이 배관 두께, 즉 배관 스케줄을 나타냅니다. 여기 배관 스케줄표를 하나 가지고 나와 봤는데요. 배관 크기와 스케줄별로 국제적으로 약속된 이 다양한 두께들에 대한 치수는 ASME B 십육 점 일공 엠과 ASME B 십육 점 삼구 엠에서 가지고 와 정리한 표예요. 그러니 이 ASME 코드를 잘 기억해 두시면 업무하시면서 좋습니다. 표 왼쪽에 보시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NPS 인치 단위와 D, N, 밀리미터 단위가 함께 표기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 상단에 배관 두께인 스케줄이 표시되어 있네요. 여기 스케줄표를 같이 보실까요? 스케줄 숫자들을 보시면 접미사에 S가 붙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뭔지 궁금하셨었죠? 이 접미사 S는 스테인리스 강에 대한 두께를 표기하기 위해 탄소강과 같은 다른 강의 배관 두께들과의 구별을 위해서입니다. 그렇다고 스테인리스 강은 접미사 S가 붙은 스케줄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필요에 따라서는 접미사 S가 없는 일반 스케줄 두께도 사용할 수도 있어요. ASME B 십육 점 삼구 엠의 사 번 wall thickness를 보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잘 설명되어 있네요. 그래서 동일한 스케줄이라고 하더라도 스테인리스 강은 조금 더 두께가 얇아요. 스테인리스 강이 동일한 스케줄에서 두께가 더 얇은 이유는 에이에스티엠 코드를 보시면 정답이 있습니다. 에이에스티엠 재료 규격 코드를 보시면 카본보다 스테인리스 강이 동일한 조건에서 최대 인장 강도가 더 높아요. 그 의미는 동일한 압력과 온도 조건에서 카본보다도 두께가 더 얇아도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질기고 단단한 재질이라는 의미인 거죠. 이제 스케줄 치수에 접미사 S가 붙은 것들의 두께값들이 왜 더 작은 값을 가지는지 확실히 아셨죠?
스케줄표에 보시면 에스티디, 엑스에스, 엑스엑스에스 라는 표시가 정확히 뭘까요? 우선 에스티디는 standard의 약자예요. 엑스에스는 extra strong, 엑스엑스에스는 double extra strong이에요. 지금부터 이 표기들의 탄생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려 볼게요. 십팔 세기 중엽 영국에서 일어난 산업혁명은 십구 세기 미국으로까지 확산이 됩니다. 그 당시 철을 이용한 초기 산업은 지금처럼 온도와 압력이 다양하지 않아 배관 사이즈별 두께 규격이 standard를 기준으로 조금 더 두꺼우면 extra strong, 그것보다 더 두꺼우면 double extra strong이라고 해서 총 세 종류의 두께 배관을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소비자의 요구가 아주 다양해졌고 천구백삼십구 년에는 종전에 사용되던 세 가지 기준을 없애고 스케줄이라는 기준으로 변경하려고 했으나 결국 전통을 이기지 못하고 종전에 사용되던 standard, extra strong, double extra strong 세 가지가 포함된 지금의 스케줄표가 완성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스케줄 계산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스케줄은 허용압력분의 사용압력의 분모에 있는 허용압력의 단위에 따라서 천이나 혹은 십을 곱해줍니다. 두 개는 동일한 식이므로 수식에 사용된 단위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도면에 표기된 비오엠을 하나 같이 한번 보실게요. 사 인치 carbon steel seamless 배관의 스케줄은 팔십이네요. 이 스케줄 팔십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아주 쉽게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잘 보시고 꼭 연습해 보세요. ASME B 삼십일 점 삼의 테이블 에이 일을 보시면 온도에 따른 허용응력표가 있습니다. 우선 재질이 에이 백육 grade B이므로 표에서 재질을 선택하면 삼십일 번이라는 게 보이시죠? 허용응력표 단위가 메가파스칼이고 온도는 섭씨로 표기되어 있네요. 재질표에서 선정된 삼십일 번을 허용응력표로 가서 동일한 삼십일 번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허용응력표의 디자인 온도는 삼백구십오 도이므로 표에서 사백 도를 선택하면 삼십일 번은 구십오 점 일 메가파스칼이 되겠네요. 단위가 메가파스칼이라는 것을 주의해주세요. 사용압력은 도면에 표기된 사십오 도, 허용응력 구십오 점 일 메가파스칼은 킬로그램 중 per 센티메타 제곱으로 환산해서 계산하게 되면 오십이 조금 안 되게 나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조금 더 두꺼운 스케줄 팔십이 선정된 것입니다. 어때요? 이해되시죠?
어떠셨나요? 배관 스케줄이 무엇인지 이번 시간을 통해 확실히 알고 넘어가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플랜트 김 소장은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